안녕하십니까. 사회적농장 청양푸드 대표 복정한입니다. 아, 오늘은 청양부모회 주간활동 수업인데요. 아, 여기 보시는 모종은 어, 라벤더입니다. 아, 라벤더 외에 허브 모종 몇 가지를 지금 심으려고 이렇게 나무 상자를 준비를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그 허브 모종을 심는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복현정 선생님께서 어, 이 라벤더 모종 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실 거니까 잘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우선 여기 구덩이를 여기 이제 생각보다 뿌리가 잘 잡게 이렇게 깊게 이렇게 파준 다음에 자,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제 화분에서 꺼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자리를 잘 잡은 다음에 주변 흙으로 다시 이렇게 덮어주세요.